자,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서 그림이 잘 안 된다 이런 분들 글씨를 쓰세요. 글씨를 쓰시면은 거기서 얻어지는 필력으로 그림을 그리면은 훨씬 더 완성도가 높아집니다. 대부분 그림 안 그려요. 아니 글씨를 안 써요. 자, 오늘은 이 영상 많이 나갔을 거예요. 근데 죽순. 자, 죽순. 자, 설명을 좀 하면서 할게요. 이렇게 누르면서 누르면서 내려오는 거예요. 똑바로 안 해도 돼요. 이 순서대로 할게요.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끝에서 시작해서 반만 물고 들어가. 반만. 이렇게. 여기서도 칭하가지게 여기서 시작해서 반만 물고 들어가. 그러면 아래로 내려오면서 넓어져요. 이게 다 보여. 종이가 좋은 걸 쓰면은 붓이 몇 번 갔나가 다 보여. 그래서 칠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예. 문인화는 칠하는 그림이 아니다. 그래서 우리 사의적이라고 표현하지 자기 마음을 표현하는 거예요. 천천히 설명할게요. 이렇게 반 들어갔죠. 또 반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면 굵어지죠. 그래서 몇 번만 하냐, 몇 번 하라는 정답은 없어요. 보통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까지 갔죠. 네. 자, 이제 완성을 할게요. 이건 제가 설명 안 드리고 좀 빨리 좀 해볼게요. 5번 정도에서 끝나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실물을 관찰하는 게 중요해요. 자, 끝에 가면 이렇게 이런 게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이런 게 좀 나와 있어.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약간 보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점을 찍어 주시면 돼요. 거뭇거뭇한 게 이런 게 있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순서대로 공부해 보세요. 네.